대한민국 정치권이 대선을 앞두고 격렬한 혼돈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국민의힘의 후보 교체 시도는 당원 투표라는 예상치 못한 변수에 부딪혀 무산되었고, 이는 단순한 정당 내부의 갈등을 넘어 한국 정치사에 깊은 파장을 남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당 지도부와 후보 간의 첨예한 대립을 여실히 드러냈으며, 당원들의 목소리가 정치적 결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형두 의원은 당원들의 단일화에 대한 강렬한 열망이 있었다고 말하며 보수 결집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이 국민들에게 큰 걱정과 염려를 안겨준 점에 대해서는 깊은 유감을 표했습니다. 반면 박성준 의원은 국민의힘의 후보 교체 시도를 실패한 쿠데타로 규정하며 이는 사익에 매몰된 정치의 결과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단일화 시도가 내란 세력의 연장선에 있었다고 주장하며 국민들에게 어떠한 감동도 주지 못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최 의원은 당원들이 지도부의 결정에 반발한 이유에 대해 선출되지 않은 최고위원회의 결정에 대한 불만과 당원들의 의견, 수렴 요구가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며 모든 절차는 당원들의 뜻에 따라 결정되도록 되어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혼란의 중심에는 단일화 실패라는 핵심적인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윤희용 대표는 정치에 대한 잘못된 인식, 즉 상대를 굴복시키면 승리한다는 사고방식이 문제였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정치는 대중의 공감을 얻는 사람이 승리하는 것이라며 국민의힘이 대중의 공감을 얻는 데 소홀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박성준 의원은 단일화 실패의 원인으로 권영세, 권성동 의원의 인위적인 개입을 지목하며 이들이 자신들의 시나리오와 각본에 따라 움직였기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전 검찰총장과의 결별 실패가 근본적인 원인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사법부를 둘러싼 논란도 대선의 핵심 쟁점으로 떠올랐습니다. 박성준 의원은 민주당의 사법부 비판이 압박이 아닌 정치 개입에 대한 문제 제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이재명 후보 관련 재판의 속도전을 예로 들며 사법부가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최형두 의원은 이재명 후보 관련 재판 지연 문제를 지적하며 지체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민주당이 사법부를 압박하고 검사를 탄핵하는 것은 법치주의 원칙을 무너뜨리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이 추진하는 형사소송법 개정안과 대법관 수증원 법안에 대해 법치를 무너뜨리는 독재자들의 발상이라고 강하게 비판하며 삼권 분립의 훼손을 우려했습니다. 다가오는 대선의 핵심 쟁점은 경제 회복, 민주주의, 그리고 공정한 선거로 압축됩니다. 박성준 의원은 내란 종식과 민주주의 및 경제 회복을 이번 대선의 핵심 쟁점으로 제시하며 이재명 후보가 이러한 과제를 수행할 적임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국민들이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최형두 의원은 민주당의 주장이 국민들에게 먹히지 않는다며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 회복과 국민 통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김문수 후보가 국민들의 요청과 시대적 요구에 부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희용 대표는 낮은 투표율이 초래할 수 있는 문제점을 지적하며 유권자들이 적극적으로 투표에 참여하여 높은 투표율로 선거가 마무리되기를 기원했습니다. 결국 이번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를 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거가 될 것입니다. 후보 교체 논란, 단일화 실패, 사법부 압박 논란 등 다양한 이슈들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가운데 유권자들은 신중한 판단을 통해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선택해야 합니다.